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 경제 이교수입니다. 일단 오늘 젬백스를 보도록 할 건데, 일단 젬백스가 7.7% 정도 상승을 하면서 이제 좋은 흐름을 보여줬고, 윗꼬리가 살짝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 나와준 건 맞습니다. 35,000원 라인을 지켜줬고 결국 5일선을 다 돌파를 해주는, 자, 이러한 시그널이 나와줬기 때문에 일단 굉장히 긍정적이고 추가적으로 재료조차도 너무나도 좋은 내용이 나와줬죠. 젬백스 진행성 핵상마비 치료제 미국 FDA 희귀의약품 지정했다. 이러한 내용인데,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일단 FDA 희귀의약품 지정 제도는 미국 내 20만 명 이하 환자에게 발생하는 희귀 질환에 대한 치료제 개발을 장려하기 위한 제도다. 희귀의약품으로 지정되면 임상비용 최대 25% 세액 공제, 신약 허가 신청 수수료 면제, 시판 후 7년간 시장 독점권 부여 등 다양한 혜택이 주어진다. 근데 이 혜택 중에서 이게 정말 크죠? 이게 정말 큰 혜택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근데 지그나 GV1001 PSP 치료제 요 부분에 대해서 젬백스, 그죠? 이 젬백스에 대해서 희귀의약품으로 좀 지정이 됐고요. 결론적으로 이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향후 임상 단계부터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는, 자, 이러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삼상에 대한 내용도 정말 긍정적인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GV1002는 항노화, 항산화, 항염 등 텔로머라아제의 다양한 효능이 동시다발적으로 발현되는 다중기전 약물이다. 뇌 면역 환경을 개선하고 염증 반응을 완화하는 기전을 통해 알츠하이머병, PSP 등 신경 퇴행성 질환에서 치료 가능성을 회사는 기대하고 있다라는 등등 내용이 나와주면서 정말 긍정적인 내용이 나와준 거예요. 어차피 지금 당장 젬백스 관련해서는 항상 똑같은 내용입니다. 솔직히 이 밑에 있는 내용은 다 똑같은 내용이에요. 이 파킨슨병이랑 알츠하이머병 이 부분에 대한 내용도 전부 다 동일하게 나와주고 있고, 지난 0.56mg 그리고 1g에 대해서 내용 나와주고 있는 부분까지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일 거예요. 지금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부분에 대한 내용이 어느 정도 나와줬다라고 좀 볼 수가 있고, 추가적으로 젬백스 관련해서 이 미라클 경제 채널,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는 미라클 경제 채널에서 정말 많은 언급을 드렸고 많은 브리핑을 좀 제공을 해드렸었는데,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텔레그램 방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전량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이 잡아드렸었고, 젬백스라고 실제로 검색을 하게 된다고 하면 고점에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잡아드리면서 매도를 해야 된다 브리핑을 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였고, 3월 31일 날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면서 수익을 봤었던 종목 중에 하나였죠. 지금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추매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브리핑을 드리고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고, 이 부분에 대해서 밑에 있는 구간이죠. 이 33,000원 라인, 이 라인에 대해서 어느 정도 반등 타점을 잡아야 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수급을 동반한 주가에 대해서 상승을 보여줬고요. 지금 당장 윗꼬리가 달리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결론적으로 공매도를 진행한 그러한 부분도 있겠지만 차익실현 물량이 어느 정도 나와준 부분도 분명하게 있을 거예요. 분명하게 있을 건데, 지금 당장 흐름으로 봤었을 때 젬백스 관련해서 어떻게 봐야 되죠? 앞으로 전고점을 뚫어줄 수 있는지 없는지, 자, 이러한 부분인데 결론적으로 뚫어줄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지금 당장 GV1001에 대한 기대감, 이러한 기대감에 대한 이슈로 인해서 더욱더 주가를 끌어올려줄 수 있는 기업은 너무나도 명확해요. 그래서 젬백스 관련해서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브리핑을 남겨드릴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당장 젬백스 관련해서 윗꼬리가 달리고 아랫꼬리까지 달려주면서 도지형 캔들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지금 당장 어떻죠? 젬백스 관련해서는 솔직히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내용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지금 당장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내용은 그렇게 많지가 않고, 결론적으로 구간적으로 봤었을 때 어느 구간을 보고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이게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전부 다 텔레그램 방에서 좀 브리핑을 남겨드리고 있고요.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위쪽에 번호 하나 띄워드리겠습니다. 010-7668-3753번 요 번호로 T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잼백스뿐만이 아니고 다른 이 대선에 대한 내용까지 꾸준하게 말씀드리면서 이 시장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브리핑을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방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우리가 지금 집중해서 봐야 되는 부분이 5월 달에 있는 정책전쟁입니다. 정책전쟁. 제가 정책전쟁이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단어를 사용을 했는데, 일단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6월 3일 날 있는 조기 대선이에요. 조기 대선인데 이 조기 대선에 대해서 확실하게 대응을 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자, 이러한 전략을 잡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제가 대선 관련해서 하나 정리를 해놓은 자료가 있는데 2025년 조기 대선 관련주를 좀 정리한 파일이 있습니다. 일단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2022년, 2025년으로 인해서 좀 나눠놨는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뭐죠? 이재명 관련된 내용이에요. 지난 이재명 관련해 가지고 법에 대해서 어떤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안철수 같은 경우에는 뭐 사퇴를 진행을 해라, 뭐 이러한 내용을 계속해서 언급을 해주고 있지만, 지금 이재명 관련해 가지고 이슈 어떻게 되고 있죠? 입김이 아직까지 엄청나게 강합니다. 어떠한 부분에 대해서 얘기했었을 때 급등을 하고 어떠한 부분에서 얘기했을 때 또 급등을 하는, 자, 이러한 입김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파악을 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2025년 6월 3일 날 있는 이 조기 대선에 대한 정책, 어떠한 정책이 나와줄 수 있을 것인지 이 부분을 중요하게 봐야 되거든요. 지금 당장 이재명이 2022년도에 언급을 했지만 아직까지 언급을 하지 않은 이러한 정책에 대해서 어떤 게 있을 것이고, 2022년도에는 어떠한 정책을 언급을 했고 이 정책에서 어떠한 종목들이 대장주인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파악을 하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이 자료에 대해서 받아가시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이 자료는 전부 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쪽에는 번호 010-7668-3753번으로 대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지난 이재명이 2022년도에는 언급을 했지만 아직 2025년도에는 언급조차 하지 않은 이 정책에 대한 대장주가 있습니다. 2022년도에 완전 메인 정책으로 가져갔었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지금 저점에서 고점까지 정확하게 7배를 급등을 시켜줬었던 종목 중에 하나고요. 최근에 수급이 들어와주면서 주가를 급등을 시켜줬고 지금 위쪽 라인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개미를 털면서 물량을 추가적으로 장악을 하고 있는, 자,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전에 7배를 급등을 시켜줬었던 이 바닥 라인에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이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400% 이상 주가를 급등시켜줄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말고 반드시 잡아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 관련해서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8-3753 번호로 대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 관련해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어떤 정책에 대한 종목인지까지 하나하나 브리핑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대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이 종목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젬백스 관련해서 오늘은 정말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긴 했습니다. 윗꼬리가 달리면서 공매도에 대한 흔적이 나와줬고요. 차익실현 물량이 나와주는 부분도 분명하게 있었어요. 하지만 이 젬백스에 대해서 긍정적인 내용이 나와준 것도 사실이고요. 다시 한번 전고점을 뚫어줄 수 있는 이러한 상승 파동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부분 관련해서 확실하게 집중을 해서 봐야 되는 종목이다 라는 부분을 강조를 드리고 브리핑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이대로 좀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